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백입니다.
예, 오늘 오래 기다리셨을 거예요. 아주 아주 아주. 들어와, 빨리 와.
빠밤 슈판브.
야. 슈퍼 판타지 브롤. 야, 이거 작년에 나올 줄 알았는데 올해 나오긴 나오죠. 이제 선주문 페이지가 이제 조만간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받았는데 영문판이에요. 지금 선주문으로 진행될 거기 때문에 저희가 구성을 보면서 열어보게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슈퍼 판타지 브롤.
캐릭터가 와, 오크랑 엘프 같기도 하고 드워프도 보이고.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은 보드게임으로 하는 킹오파 느낌이야. 삼 대 삼 세 마리 캐릭터를 픽해가지고 싸우는 게임인데 세 마리 캐릭터마다 각자 고유의 덱이 있어요. 세 개를 고르면은 총 세 개의 덱이 섞이는 거잖아요. 그 덱을 활용해서 오 점을 먼저 먹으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아, 다른데요? 한번 오픈해볼까요?
예.
Rulebook
룰도 보시면 여러분 영어 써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한글로 나올 거니까, 자, 구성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한글로.
본판에는 여섯 개의 캐릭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와, 캐릭터 보소.
미쳤어.
딱 봐도 약간 나 도색해줘. 와, 우와, 스나이퍼 석궁 쌍팔이야?
도색감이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어, 이거 베인 아니야, 베인? 얘 막, 얘 망토 봐, 얘 망토 봐, 얘 망토 봐.
호랑이네, 호랑이. 망치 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의 캐릭터가 들어있는 게 이제 기본판이고요.
어, 맵이 그래도 꽤 커요.
합니다. 요거는 딱 한 가지예요. 고정 맵에서 펼쳐지는 게임인데 어떻게 보면은 수상 전략의 느낌도 있습니다. 여기 진영 대 이쪽 진영이 가운데 세 곳의 석상을 두고 싸우는 거예요. 미션에 따라서 내가 이쪽을 가기도 하고 이쪽을 가기도 하고 상대편 진영을 들어가기도 하고 막 그러는 게임입니다.
음, 어, 아까 써있네 이렇게.
그리고 이제 게임보드, 게임판. 요 세 개가 이제 액션 토큰 같이 해서 이 토큰을 사용해서 게임을 하는 거예요.
아, 이동하고 플랜 일.
그렇죠. 그 다음에 노란색은
이동하고 힐, 에너지를 채운다.
빨간색이 이제 이동과 공격.
아, 이게 딜 주는 거네.
그리고 혹은 능력을 안 쓰면은, 그리고 이 슬롯이 세 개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캐릭터가 세 개를 고르기 때문에 캐릭터를 놓는 칸이에요.
그냥 두 칸 이동. 네. 음흠.
그리고 요게 이제
어, 강력해 보입니다. 킬고르.
아까 이 친구가 킬고라냐?
아, 강력한 오크전사.
친구가 이런 느낌. 게임이 재밌는 게 이게 지금 처음 기본이야. 이렇게 있다가 싸울 거 아니에요.
네.
얘가 킬을 따잖아.
그쵸?
레벨업이라는 걸 해서 카드를 듭니다.
아, 레벨업을 해요?
칼이 지금 이렇게 그냥 검이잖아. 레벨업은 독검으로 바뀌지. 피가 늘어나고 밑에 특수능력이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캐릭터 카드들이 있고, 그리고 레벨업만 해도 일 점을 먹어요.
왼쪽에는 방어력인가요?
이런 애 같은 경우는 방어력이 있기 때문에 패시브로 일 데미지 넣으면 무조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일을 무조건 차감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게 덱인데 왼쪽에 보면 아이콘이 있습니다.
음,
파란색 액션 토큰을 쓰면은 이 파란색 카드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요런 표시는 이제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캐릭터 카드들이 쭉 있어서 캐릭터마다 실은 여섯 개의 덱이 되게 재밌게 잘 짜여 있는 거죠.
능력이 다 다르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내가 어떤 캐릭터인지, 그렇지.
아, 여기 내려 뿅.
그러면 이제 나, 이, 이, 내 색이다.
이거 내 거.
슈판보를 기다린 분들이 왜 기다리는지는 아레나 한번 해보시고 한번 느껴보시면 아는데, 수상 전략과 빌딩의 느낌과
약간 영향력도 있잖아요. 그냥 이게 싸우고 패고가 아니라 보드게임적인 요소가 여러 곳에 좀 약간 녹아들어 있어가지고.
맞아요. 요게 이제 기본판 이렇게 여섯 개인데 개수에 나누면 음, 뭐 단조롭잖아.
음, 단조롭잖아요, 뭐.
그래서 여러분 이게 킥스를 진행할 때 확장이 나왔었는데 풀확, 진짜 풀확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다 가져온 거예요?
다 가졌어.
Critical of Blood.
크리스탈 맞아?
아, Circle of Blood.
서클! 아!
미안해! 자, 와, 딱 봐도 세 보이네.
제 음, 모든 구성이 실은 이제 캐릭터가 세 개가 들어가 있고 카드들이 들어있습니다.
아, 그러네. 와, 가지고 싶다 이거. 퀄리티가 여러분 다릅니다.
아, <laughs> 그런 느낌.
진짜. 사냥할 시간이다. 영문판이 두 개네?
영문판이 두 개인데 이탈리아랑 프랑스 버전, 스페인 버전하고 영문 버전.
스페인.
카드 덱이 두 개야.
그래서 똑같은 게 두 개였구나.
어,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이게 한글판을 나오면은 한글만 있겠죠.
한글만 있겠죠.
첫 번째 하나 없앴고 세 마리.
그런 식으로 이제 확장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빠르게 Force of Nature, 자연의 힘.
어, 이번엔 영어 맞았어요?
갑니다. 후! 와, 멋있다.
뭐야?
얘도 멋있네.
진짜 멋있다. 대장이랑 <laughs> 진짜 나.
땡. <laughs> 아, 진짜 멋있다. 자이라 자이라.
어?
어, 뭐야 이거?
누구 옆에 누구 있어? 친구 있어. 동료 있어.
동료가 있어?
뱀 친구 데리고 다녀. 빠밤 또 나와.
Art of War. 어, 독진수.
독침 독침 독침이야.
얘 뭐야, 나가요?
<laughs> 이집, 이집트 느낌.
<laughs> 파라, 이 파라, 이 파라. 진짜 멋있다 이거.
이제 각 캐릭터별 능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분명 차이는 있습니다. 그것들은 여러분들이 뭐 게임을 하면서 느껴보셔도 되고, 이건 열어보기인 만큼 어떤 구성들로 있는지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 이거 심지어 뭐야, 이거 비니 아까 전에 가자!
빠바바밤빰 네.
아, 이 친구 이렇게 색깔 칠하면 진짜 예쁘겠다.
자, 아, 딱 그러네.
얘가 위시메이커. 대, 대장령.
딱 느낌 있다.
음, 대장.
도시집에 하잖아, 그러네.
어, 냥냥펀치로.
고양이. 우리 이거 전쟁해야 되는데 지금.
냥냥펀치. 냥냥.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총 네 가지의 확장을 보여줬고, 아, 또 있어.
여러분 지금 네 개예요 이게. 또 가, 또 가, 또 가.
뜯어 뜯어.
여러분 이렇게 까는 맛.
이야, 미쳤다 이거.
음.
Halberd halberd.
아, 근데 문어야. 그 다음에 어, 얘도 아까 호루스 느낌이, 어 그러네. 얘도 이집트 느낌이네. 딱 테마 자체가.
음.
이제 마지막 하나. 두둥.
빠밤 핫트리.
가추이. 어, 이번 또 애들이 작네?
어, Jack of Heart.
어, 그런 느낌이야? 오.
오, 얘가 진짜 걔 같은데요?
단검 들고.
오, 약간 루팡 느낌이네. 그지?
오, 가르마가 오 대오 가르마 잘 타야 아, 여기 숨어있네?
얼굴이 이 안에 있네요. 얼굴이 세 개인데?
뭔가 속이는 애들이라. 얘도 지금 본체가 뭔지 모르는 그런 느낌.
아. 공개된 캐릭터가 본판 여섯 개, 확장이
여섯 개, 스물네 개를 가지고 세 개씩을 고르면 몇 개의 조합이 나오냐. 지금 요 정도, 어, 요 정도가 있는데 액세서리까지 같이 나와요.
와.
풀메, 풀메, 풀메.
와우!
개인도 필요하잖아. 개인매트 우선 있어야지.
벨메트.
개인매.
아, 깔끔하네.
여기다 놓고. 이거 액세서리가 끝이 아니다. 원래 이게 석상 지역이에요. 아레나를 봐도 이렇게 나와요. 요 그림이 없어요. 그런데 짜란.
와. 네.
그러니까 얘가 여기 있는 석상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원래. 그래서 이렇게 지금 게임하는 맛 난다. 석상들이 담겨 있고, 그리고 이게 구성 component가 원래 종이 토큰으로 있단 말이에요.
하나 나왔고, 뭐요?
플라스틱 토큰. 요게 이제 데미지 먹을 때마다 이렇게 토큰을 쌓거든요.
아, 한 개, 두 개, 세 개?
어, 액션을 할 때 아까 토큰 여기다가 놨잖아요.
네.
원래는 종이로 있었는데 이렇게 놓고 내가 토큰을 쓸 때마다 파란색 쓰면 하나 빼고 토큰 세 개를 다 쓰면 이제 내 턴이 끝나는 거죠.
어, 얘는 뭐예요? 함정 토큰인가요? 파란색이랑 다르네.
게임을 시작할 때 요런 지역 있잖아요. 거기다가 함정을 놓는데 함정을 이렇게 까는 겁니다.
아, 함정도 있구나. 마지막 트로피 토큰.
그렇죠.
빠밤.
요게 이제 어, 선토큰 선마컬.
어, 뭐야 이 친구? 토큰인가? 프론트가 퀄리티가 되게 좋다.
게임이 이제 오 점 먹으면 승리하잖아요. 게임이 조건에 따라서 다른데 이 트로피를 먹는 게 어떻게 먹냐면 이 challenger 카드. challenger 카드가 덱에서 시작해서 매 라운드마다 이렇게 펼쳐져요.
여기 파란색 지역을 지배해라.
Manifestation. 어, 그렇지. 여기 여기. 파란색을 지배한다는 거는 상대편 말보다 더 많이.
아,
이게 영향력 게임이잖아요.
많이
내 턴이 돌아왔을 때 카드를 가져가면서 그 밑에 있는 트로피를 먹는 거예요.
라운드마다 밀리니까 일 점일 수도 있지만 다음 턴에는 부여가 된다.
그렇지. 이렇게 밀리면서. 그런데 만약 타이밍 잘못해서 내가 이거 먹으려다가 준비 세팅했는데 안 되면 넘어가서 카드가 사라지기도 하고. 보통 그렇게 잡혀 있어서 이제 영향력?
음, 재밌네.
어디에다가 내 말을 위치하느냐가 요런 이제 챌린지 카드로 정해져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리고 이제 상대를 죽여도 일 점을 먹기 때문에 자리 싸움을 하다가 상대를 죽여서 일 점을 먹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다음, 아유, 나와야 돼. 조립 미리 해놨습니다. 이렇게 거치대가 이렇게 생기는데 이 거치대의 역할.
그래서 딱 보니까 뭘 올려놓는 건데 점수네.
음.
상대방이랑 내 거랑.
맞습니다. 요 끝에서부터 먹는 거예요. 내가 트로피를 먹으면은 이쪽에서 가고 이쪽에서 가서 가운데 오 점을 먼저 먹으면 이긴다.
먼저 먹는 사람이 카드 올려놓게 생겼네.
그럼 얘는 뭐겠어? 이 트레이 카드를 여기다 놓고 이제 챌린지 카드를 이렇게 오픈해서 놓는 겁니다.
아, 밀리는구나. 아, 근데 확실히 이렇게 세워져 있으니까 더 잘 보이기도 하네요.
밀려서.
어차피 게임할 때는 우리 서로 마주보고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지금 이렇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게 카드의 능력들이 이동, 공격, 기본적인 능력들 외에도 다양한 효과들이 있어서 좀 전략적으로 짜는 맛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그 캐릭터들을 내가 하나씩 배우는 게 첫 번째 재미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대 삼이니까 조합.
그쵸?
이 캐릭터랑 이 캐릭터의 시너지 조합이 재밌잖아요. 그래서 이게 게임을 할 때 드래프트 방식으로 합니다. 꼴등부터 먼저 가져가고 선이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서로 하나씩 하나씩 빼가는, 예, 드래프트를 해서 지금 이 조합에서는 뭐가 좋구나를 아무리 알아도 어, 이 둘이 뭉치면 안 돼.
아, 드래프트 하는구나.
뭐 이러면 잘라내고 견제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해도가 높아질수록 확실히 더 전략적으로 승부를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어, 견제가 가능하네요. 아, 좋네요.
열어보기로 여러분이 지금 슈판부인데 오래 기다리신 만큼 여러분 어떤 가격으로 나올지 이제 저도 이제 기다리는 입장에서 굉장히 궁금한데요. 자세한 가격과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한 구성물의 뭐 이미지라든지 더 깔끔하게 나온 사진 정보들은 조만간 팝콘에듀 홈페이지에서 올라올 예정입니다.
팝콘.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세한 정보는 그쪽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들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여러분 모두 재미난 보드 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우, 바, 뿅.
우, 바, 안녕.